아, 뜨거. 이게 졸졸졸졸 해가지고 이게 쏙 다 떨어져. 자!
와!
세대고 계시. 이렇게 하나 들고 먹을까? 자, 다시 해봐. 야, 붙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웃기는 주말농장 dosman입니다.
찬돈입니다.
윤돌입니다.
예, 벌써 저희가 겨울에 와서 먹방을 찍은 게 벌써 한 5번째 영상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영상은 뭐 도저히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영상이라서 저희들 추억 속에 남기고, 아마 유튜브에 올린 영상은 이것이 한 세 번째 영상 정도. 무슨 음식 먹으러 왔지?
오늘은 돼지머리를 푹 삶아서 편육을 만들겠습니다.
오늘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청주에 있는 육거리 시장 가가지고 돼지머리를 하나 사왔어요. 그거 사와가지고 오늘 지금 뒤에 가스버너에다가 물을 끓이고 있는데 푹 삶아가지고 오늘은 바로 시식이 불가능할 것 같고, 아마도 내일 아침에 와서 먹어보는 그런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냄비로도 끝내주는데?
그래서 좋은데요? 저번에 아빠 족발,
그때보다 향이 더 좋은 것 같은데?
네.
엄나무가 들어가서.
음.
어? 오, 깨졌어. <laughs> 이거 통 하나인데? 아주 완전히, 우와.
와, 뜨거. 우와.
응,
마늘.
오, 이게 빠져야 돼. 이게 톨톨톨톨톨 해가지고 이거 쏙 다 떨어져야 돼.
응.
오.
잘 익었다.
보여.
응. 응. 됐나?
이것만 봐도 지금 겁나게 맛있을 것 같은데, 이게.
그래?
네.
얘를
잘 감싸서.
반절을 덮고, 반절을 덮고, 이야, 작전이 딱 맞았는데?
네.
이제 얘를 올려야지.
저거 물 빠지는 거.
응. 얘를 자, 여기다 올려놓고,
네. 탑을 싸야지.
의자 때문에 쓰러지지만 않으면 엄청 빠른다.
응. 지금 계속 떨어지고 저기서 좀 막 지금.
아, 오늘 아침에 다시 컨테이너에 왔습니다. 편육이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.
맞아.
나온다.
됐어.
오.
우리의 첫 편육.
와.
너무 잘 된 것 같은데?
우와,
와우.
<laughs>
성공!
지금 상태로는 너무 맛있게 돼가지고, 예, 한번 칼로 잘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쓸어볼까나? 우와, 아빠가 이거 초보자가 한 것 치고는 장난 아닌데?
잘 굳어지고.
네. 응, 경로당 갖다 드리면 깜짝 놀라시겠는데?
네.
이야, 봤어?
오.
오,
자!
와!
<laughs>
이야.
야.
오!
오.
자,
와.
으아.
끝내주지.
야, 이거 진짜 마늘 편육
우선, 야, 이게 지금, 와, 이거 양이,
끝내준다. 강렬해.
이게 마늘 향이 지금 어제 우리가 마늘을 넣어가지고 좀 두껍게 잘라볼까?
네. 네. 와. 끝내주는데?
응?
마늘 넣는다고.
오, 아빠 자르는데 마늘 향이.
어,
마늘 향이 확 난다, 야.
오.
아, 고추.
야, 이거 먹어봐.
와,
<laughs> 왜 먹자마자 와야? 어떻길래?
음.
짱이야?
응?
맛있는데?
아,
아, 이거.
음.
와, 똑같아.
음. 맛있는데?
야, 진짜 맛있다.
봉지.
야.
새우젓만 넣으면 되겠다.
아빠 막걸리 한 잔 받으세요.
먹을까? 고맙습니다.
네.
이거 다 채워봐. 살짝 채웠어?
네.
응. 자, 오늘도 맛있게, 야, 진짜 맛있다.
네.
고소하네.
맛있어요.
맛있어.
고소하고 조금 부족한 건 간이 조금 덜 됐어.
음.
음.
좀 싱거워. 이거 새우젓이랑 필수야.
네.
새우젓이랑 안 먹으면 간이 안 맞아. 자, 어떻게 오늘 막내가 우리 윤돌 건배제이.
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하여!
예! 아, 야, 이거 막걸리 내가 덕산 거 사왔지?
네.
네.
먹어, 먹어, 먹어. 그럼 먹어보자. 무슨 맛인가?
야.
새우젓 찍지 말고 이거 들어.
네.
해가지고 이렇게 이만큼 올려야 돼, 지금.
음.
야, 더 올려, 더 올려.
그래서, 음.
자, 자, 김치. 자, 딱 올려. 이 정도는 먹어야지.
음.
그지?
네.
와우.
음.
맛있어. 이거 먹어. 설탕이다.
응.
엄마가 너무 작다. 요번에는 귀가 들어있다. 귀가. 좀 두껍게 자르자.
야,
경로당에 조금 갖다 드리자고.
응.
한 세네 분 계시는 것 같은데.
이거 마늘 넣은 게 진짜 맛있네.
응? 야, 이건 뭐 거의 작품 아이가.
음.
내가요. <laughs> 너무.
<laughs>
와.
살코기는 또 비계랑 다른 맛이 있네. 아,
돼지 잡내도 하나도 안 난다.
음,
다음에는 조금 더 짜게, 조금만 간만 조정하면 되겠다.
네,
그리고 어제 내가 간을 좀 본다는 게, 머리 넣기 전에 간을 보고 머리를 넣었어야 되는데, 머리 넣고 간을 했는데 좀 비린내가 나가지고 간을 못 봤어.
응. 음. 그렇지.
음.
<laughs>
<laughs>
좋아. 너무 좋아요.
저것도 돼 있고,
눌러서 먹어.
큰 거 하나 올려.
기름 좀 먹어줘야. 였나?
맛있다.
너무 큰 거 아니야?
와. 와, 맛있겠다.
야,
와.
저게 다 들어가네. 음,
편육을 처음 해보는 거라 인터넷으로 만드는 법도 검색하고 유튜브로도 봤는데 여러 명 걸 봤어.
네, 음,
종합적인 걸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한 거고.
음,
그 장 회장님 편 보면 그까이 거
음,
안녕하세요 장 회장이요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시거든. 봤잖아.
네,
예식장에 토요일날 하면은 뭐 학교 끝나고 방공일이니까 그냥 막 가는 거야.
네.
예식장.
아,
우리 엄마 어딨나. <laughs>
맛있는 거 먹으려고.
내가 엄마가 봉지에 이렇게 막 싸놨지.
아,
지금 니네 같으면 창피해서 안 갈걸? 장 회장님도 그 얘기 하시더라. 요새들 같으면 여기 뭐야 몸빼에서 꺼내가지고 할머니가 꺼내가지고 야 손주야 먹어라 그러면 아이 더럽다고 안 먹는다고 그 얘기하지. 아빠 때는 그 더러운 게 어딨어. 1년에 <laughs> 몇 번 먹지도 못하는데. 지금 애들이야 어? 뭐 먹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바로 오늘 외식 해가지고 뭐 밥 먹고 그렇게 하는데.
네.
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. 예식이나 해야.
음.
그 기억이 나네. 편육 보면. 아, 맛있다.
좋다.
하여튼 즐거운 일요일입니다.
네.
행복하시고. 아이고.
야,
아빠 저도 막걸리 한 잔 주세요.
몇 번 했을걸?
네.
그래서 잘 챙기고.
네.
자, 그러면 맛이 어떤가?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야.
여러분, 맛이 기가 막힙니다. 진짜 안 먹으면 후회합니다.
이게 편육에 마늘을 넣어서 그런지 그냥 시중에서 파는 거하고는 맛은 아주 기깔납니다.
이제 오늘 촬영은 뭐 여기까지 하고요. 가족들끼리 이렇게 맛있는 음식 또 우리가 또 만들어 놓은 작은 공간에 와가지고 주말에 이렇게 해먹는다는 게 참 맛있네요. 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은 그런 자리 좀 많이 만들어서 가족과 좀 소통하고 뭐 그런 날들이 좀 많으셨으면 그런 바람으로 영상을 올려 보내드립니다. 아, 그럼 바로 인사할까?
네.
자,
구독!
좋아요!
하시기 전에 한번 웃어봐요.
좋아요.
<laughs> 고생들 하셨습니다. 이제 더 먹자.
네. 네. 나 이제 배불러.
배불러?
네.
막걸리가.
야, 이게 아빠가 아까 양으로 보니까 슈퍼에서 좀 사다 먹는 거 이거 엄청난 양이야.
네.
집에 가서 더 먹든지.